세종에서? 근데 저희 뭐 직원들도 세종에서 시켜요.
엄청 비친다 괜찮아. 토마토 농사 진제는 가지 농사를 짓다가 조금 수월할까 싶어가지고 토마토 농사로 시작을 했지. 그때는 방울토마토 했었지. 방울토마토. 가격을 잘 받으려면 일단 쉽게 세 가지가 이제 충족을 시켜야 되는데, 그 한 가지가 이뻐야지 되고, 또 다음에는 당도도 좋아야 되고, 또 하나는 좀 단단하고 경도가 있어야 되고, 이렇게 세 가지가 충족이 됐을 때 가장 가격을 세게 받을 수 있단 말이에요. 이 완숙은 그걸 충족시키기가 굉장히 까다로워요. 이 비료 주는 시기와 필요가 없는 시기와 이제 그것을 잘 맞춰야 돼. 이제 가지 농사도 장기 재배고, 오이 농사도 장기 재배고, 장기 재배 농사를 짓는 거와 단기 재배 농사 짓는 거와의 차이가, 요거는 조금 그 비료 주는 시기라든가 열을 주는 시기라든가 이런 것들이 조금 늦춰진다거나 그 시기를 딱 못 맞추면 그걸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이 없다는 거지. 농사라는 게 잘 짓기만 하면 언제든지 소득을 올릴 수 있다고 보는데, 새로 시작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면 난 될 수 있으면 하지 말라는 주의예요. 그런데도 꼭 하고 싶다면 농사만 잘 짓는다고 하면 경제적인 면에서는 다른 거보다 그렇게 뭐 떨어진다고 보지는 않는데, 문제는 삶의 질이겠죠. 농사라는 게 한번 붙으면 다른 걸 아무것도 못하고 꼼짝 못하고 이거 붙어 있어야 된다는, 뭐 토요일이나 일요일이나 그런, 저는 자꾸 이게 농업을 안 했으면 하는 <laughs> 생각인데, 그래도 만약에 꼭 한다면 농사를 잘 질 수 있는 기술만 배우면 어차피 돈은 된다 이렇게 생각. 농업이라는 것 자체가 인건비를 따먹는 직업인데 내가 조금 더 부지런히 조금 더 열심히 하면 그만큼 인건비가 더 많이 떨어진다. 집사람한테 항상 미안한 생각이죠. 그리고 이제 그 가족들, 뭐 우리 애들한테도 학원이 뭔지도 모르고 지들이 알아서 크고 지들이 알아서 자라서 지들이 알아서 공부하고 다 자기 앞가림 하고 사니까 항상 고맙죠. 미안하고. 지금 와서 아쉬운 점이 있다고 하면 조금 내가 형편이 어렵더라도 조금 더 공부하는데 좀 더 열심히 시켰더라면 지금보다 좀 더 낫지 않았을까, 그런 아쉬움이 많죠. 그래서 항상 애들한테 미안하고, 또 우리 딸내미가 이제 요번에 결혼을 하게 되는데 우리 딸내미 없으면 또 우리는 어떻게 사나 싶기도 해요. 미안한 생각이 항상 많죠. 또 도움도 많이 받고 있고, 또 요즘은 뭐 스마트 시대라 우리 같은 사람들은 뭘 아무것도 잘 모르잖아요. 그러면 다 애들한테 그거를 도움을 받아갖고 사는데 또 애들 가고 나면 또 어떻게 살아나나 모르겠네. 지영이도 또 영경이도 또 윤미도 고맙고 항상 미안하고 사랑한다. 그리고 우리 집사람 화이팅!